자, 포켓네트워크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코인미디어 센터의 현교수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포켓네트워크가 8.8% 거의 9%에 도달하는 상승률을 보여주면서 이제 54원대 가격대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들. 자, 제가 지금 이 선을 3개를 그어 두었습니다. 자, 보시면은 일단 우리가 이 49.8원 이 구간에서 현재 지지를 받으면서 다시 한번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현재 캔들의 위치를 보시면은 정확하게 이 파란색 이평선의 저항에 막혀서 이 윗꼬리를 생성하면서 다시 한번 눌림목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단기적인 추세를 파악하기 위해서 제일 중요하게 봐야 하는 선이 어떤 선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자, 바로 이 파란색 선, 이 5일 이평선 위에서 이 캔들이 형성이 되어 주는지 아니면 아래에서 형성이 되어 주는지를 보고 우리가 지금 단기적인 추세를 좀 파악해 볼 수 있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일단 지금 누가 봐도 여러분들 이 하락 추세가 좀 더 우세한 상황이고 이 캔들이 파란색 이평선 아래에서 움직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확실히 이 하락 추세가 좀 더 우세한 상황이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가 이 기준선을 명확하게만 설정을 해 둔다면은 우리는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 49.8원 이 구간에서 확실하게 지지를 해주고 며칠 동안 이 매수세가 유입이 되어 주는 게 확인이 되고 이 파란색 이평선으로 안착을 해준다면, 이 파란색 이평선 위로 안착만 해준다면 우리는 새롭게 만들어지는 이 박스권 안에서 단기적인 수익을 만들어 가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포켓 네트워크가 이 상승 추세가 만들어지려면 어떤 조건이 필요한지, 그리고 그 박스권 안에서 어떤 식으로 수익을 만들어 가야 하는지를 여러분들께 오늘 분석 도와드릴 거예요. 자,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보시면 여러분들 투자 방향 설정하시는데 정말 큰 도움 되실 겁니다. 자, 그 전에 이제 여러분들이 저라는 사람에 대해서 뭘 믿고 여러분들의 시간을 투자해서 제 영상을 보시겠습니까? 자, 그래서 제가 신뢰감을 좀 얻어보기 위해서 실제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코인 미디어 센터 소통방을 공유를 한번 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저는 투자할 때요, 많은 코인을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한 종목만 이제 죽어라 분석을 해도 수익을 낼 수 있을까 말까 하는 판에 여러 개를 가지고 가는 건 리스크가 너무 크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전 진짜 딱 한 종목씩만 신중하게 투자를 하고 있는데 우리 소통방에도 같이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자, 보시면요, 제 개인적인 투자를 이제 복귀하는 그런 공간인데요, 여러분들. 우리 소통방에 들어와 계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저를 믿으시는 분들께서만 투자를 하실 분들은 투자를 하셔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강요는 아니니까요. 제가 공유해드리는 분석들, 정보들 받아보시면서 본인의 투자 관점과 일치한다면 투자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 우리 소통방 참가자분들도 모든 분들 다 보실 수 있게 이렇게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요. 자, 6월 24일이에요. 6월 24일에 스택스 종목을 추천을 드렸어요. 자, 투자할 가치가 있다라고 판단한 근거로는요, 이제 단기적으로 이 쌍바닥 형성을 해 주었고 상승 divergence가 만들어지고 있다. 이 바닥 구간 손익비 좋은 자리이고 국내 거래소에는 이제 885원 부근에서 거래를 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공유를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6월 24일 12시부터 6월 25일 12시까지 자, 제가 추천드린 이 886원, 이 885원 가격대 부근에서부터 1015원까지 14.5%에 해당하는 상승률이 나와 주었습니다. 자, 저는 구독자분들한테 절대로 내 매매를 따라와라 강요드린 적 없고요. 이 소통방은 단지 이 코인미디어 센터 채널을 더 크게 키우기 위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더 되기 위해서 제가 100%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는 소통방입니다. 뭐 매매라던가 이런 것들 자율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 절대로 맹세컨대 이 매매를요, 여러분들 강요드리지 않아요. 자, 여기 보시면은 뭐 매매 기록뿐만 아니라 소통방, 뭐 이렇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끼리 서로 수익 얼마 냈는지 아니면 뭐 관점 같은 거 공유하는 소통방도 있고요. 여러분들 경제 일정 좀 쉽게 파악하시라고 경제 일정 이런 식으로 공유해 드리는 방도 있고, 뭐 신규 코인이나 아니면 다른 코인 정보에 대해서 이렇게 알아가실 수 있는 이렇게 방도 만들어 두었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우리 초보자분들을 위한 이 매매 기법 자료들도 여기에 제가 다 공유를 해 두었으니까요. 자, 절실하시고 공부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께서만요. 자, 여기 위에 나와 있는 번호 010-2867-4044로 숫자 4와 현재 보고 계시는 영상의 종목명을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텔레그램 입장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냥 혹시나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뭐 본인과 안 맞는 것 같다 하시면은 그냥 바로 나가셔도 아무도 뭐라 안 하니까 가벼운 마음으로 그냥 문자 보내주시면 입장 링크 바로 공유 드리겠습니다. 숫자 4와 현재 보고 계시는 영상의 종목명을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대신 한 가지만 부탁을 드리자면 제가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신 후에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차트로 다시 돌아와서 이제 기술적인 분석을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자, 일단 보시면요. 제가 앞전에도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우리가 이 49.8원대에서 새로운 지지라인을 형성을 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가 이 매수세가 지금 세게 들어오고 있는 건 아니에요. 지금 거래량이 엄청 크게 터져주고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49.8원대를 지켜내지 못하고 추가 하락이 만들어질 가능성도 있는 거고, 추후에 다시 매수세가 들어와 준다면 우리가 이 상승을 만들어내면서 이 62.3원대까지 다시 한번 안착을 하는 그런 흐름을 만들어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은 확실한 방향성이 잡혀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좀 보수적으로 이렇게 관망을 하는 그런 포지션을 유지를 해 주셔야 한다는 겁니다. 이 방향성이 잡히고 나서 그 후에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 그 기준선만 잡아두고 그 기준선만 흔들리지 않는다면 우리가 이렇게 아래에서 박스권이 형성이 되든 위에서 형성이 되든 이 안에서 단기적인 수익을 만들어 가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포켓 네트워크가 앞으로 어떤 방향성으로 움직여줄지 미리 한번 파악을 해보기 위해서 일단 4시간 봉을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4시간 봉을 보시면은, 자, 오늘 오전 9시죠. 오늘 오전 9시에 엄청난 매수세가 들어와 주면서 다시 파란색 이평선 위로 올라타는 흐름을 보여주었지만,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 빨간색 이평선의 저항에 막혀서 지금 다시 한번 눌림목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그래도 이 4시간 봉에서도 이 49.8원대에서 지지를 해주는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이 49.8원대는 굉장히 신뢰도가 높은 지지선으로 역할을 해줄 수 있겠구나 정도로 인지를 해주시고, 이 추후에 이 구간을 이탈하는지 반등이 나오는지를 한번 지켜봐 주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모든 이평선이 역배열을 만들어 주고 있고, 이 거래량을 봤을 때 이 반등이 나오던 이 구간을 제외하고서는요, 여러분들 전부 매도세가 좀 지배적인 흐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매수세가 들어와 줄 것인지 아니면 매도세가 들어와 줄 것인지에 따라서 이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일단 이 4시간 봉 차트에서만 봐도 우리가 이 92원대 이 구간에서 이 매수세와 이 매도세가 굉장히 치열하게 붙으면서 이 매물대를 형성한 걸 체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92원대는요, 여러분들 심리적으로도 그렇고 기술적으로도 그렇고 굉장히 강한 저항선 역할을 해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일봉 차트에서 다시 한번 볼게요. 일봉 차트에서 보시면요, 굉장히 여러 번 이렇게 저항 구간에 도달을 하면서 결국에는 이 하락 추세를 이끌고 내려왔다라는 것을 우리가 추가적인 힌트로 알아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어쨌든 제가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를 한번 정리를 도와드릴게요. 우리는 이것만 생각하면 된다 정도로 인지를 해주시고 집중해 주시길 바랄게요. 자, 우리가 일단 49.8원 이 구간에서 반등이 나와줄지, 추가 조정이 깊어지면서 하락 이탈이 나와줄지 이 두 개 포인트를 먼저 한번 체크를 해주시고, 이탈을 하게 된다면요, 새로운 지지 구간이 형성될 때까지 우리가 좀 관망하는 포지션을 유지를 해주시면 되겠고, 반등이 나와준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62원대 이 구간이 과거의 지지선으로 작용하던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구간을 한 번에 뚫을 수 있을지 저항 맞고 내려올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뚫고 올라가 줄 때까지 좀 버텨주시다가 이 구간이 다시 한번 지지선으로서 역할을 해줄 수 있는지 테스트하는 retest 구간이 연출이 돼줄 거예요. 자, 이렇게 내려와서 지지라인 형성해 주고 다시 매수세가 유입이 되어 준다면 이 구간에서 우리는 반등이 나올 때 매수 타점을 잡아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이 구간에서 1차 매수를 진행을 해주시고, 제가 아까 4시간 봉에서 말씀을 드렸어요. 이 92원대는 우리가 쉽게 뚫기 힘든 저항선으로 작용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62원대 구간에서 매수를 잡았으니까 일단 92원대 도착하자마자 이 구간에서 7에서 80%에 해당하는 물량을 매도 익절을 진행을 해주시면서 차익 실현을 할 겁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2에서 30%는 추세 체크용 물량으로 이제 남겨두는 거예요. 이 92원대를 뚫고 올라갈 수 있을지 다시 한번 저항 맞고 내려올지를 보시면서 2차 대응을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만약에 이 92원대를 뚫고 올라갈 경우에는 자, 이 구간에서 retest 구간 연출된 것처럼 똑같아요. 자, 이 구간에서도 저항선으로 작용하던 구간이기 때문에 이 구간이 지지선으로 역할을 할 수 있는지 테스트라는 retest 구간이 나와줄 겁니다. 자, 그럼 특정 구간에서 이제 저항받고 하락이 나올 때 이 분기점에서 나머지 2에서 30% 추세 체크용 물량을 매도 익절을 진행을 해주시면은 우리가 이런 윗꼬리에서도 수익률을 극대화해서 가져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 구간에서 새롭게 지지를 해주고 매수세 체크해 주신 후에 반등 나올 때 그때 한번 2차 매수 타이밍을 잡을 수 있다라는 것이고, 이 92원대에서 저항맞고 하락이 나올 때는 하락이 시작되는 구간에서 나머지 물량 매도 익절 진행을 해주시고 이 62원대까지 가격 하락 가능성이 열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 빨간색 이평선, 이 74원 이 구간에서도 새로운 지지라인이 형성이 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빨간색 이평선에서 지지를 해주는지 체크를 해주시고 하방 이탈을 하게 된다면 62원대 바라보시면서 이렇게 지지라인 형성되는지 아니면 하락 조정이 깊어지는지 이런 걸 따져가 보시면서 제가 말씀드린 전략대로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우리가 이런 기준선만 명확하게 잡아두면요, 절대 흔들릴 필요가 없습니다. 이 기준점을 잡아두고 흔들리지만 않는다면 우리는 충분히 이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내일은 좀 더 좋은 소식으로 우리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짧지 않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